네, 저 중소벤처부의 김성섭 차관님.
네.
어, 지난 전체 회의 때 저희가 그 중기부 업무 보고 할 때 오영주 장관님이 티엠에프 사건의 피해자들을 그때까지 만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저희들이 좀 사람 빨리 피해자들을 빨리 만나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언제 만났죠?
네. 아, 지난주 팔월 십사일 날, 어, 예, 장관께서 만나셨습니다.
십사 일 날 만났죠. 그게 이 주나 걸릴 일이었을까요? 사람들은 정말 죽겠다는데 현장에서 다 죽어가고 있는데 담당 부처의 장관이 현장에 상인들, 피해 상인들, 피해 중소기업인들 만나는데 이 주나 걸릴 일이었냐. 앞으로는 또 만날 계획이 있나요?
예, 앞으로도 계속해서 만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제가 이 중기벤처부의 이, 이 티엠에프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태도와 자세에 대해서 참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. 이번에 중, 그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, 이른바 중진공에서 긴급 경영안전자금 뿌렸죠.
예, 그렇습니다.
당초에 얼마 확보했죠? 삼백억 배, 배정해놨었죠?
예, 저희가 삼백억을 배정했다가, 예,
근데, 예, 삼백구십오 개 업체가 천삼백삼십억을 그냥 하루 만에 요청하는 바람에 칠백억 더해서 천억으로 늘렸죠.
예, 그렇습니다.
이, 이렇게 사태를 안일하게 보니까 대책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또 하나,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있어요. 거기에서도 긴급 경영안전자금을 소상공인들한테 했는데 얼마 배정했죠?
지금 천칠백억, 예.
천칠백억 배정했는데 팔월 십일일 현재 제가 파악한 바로는 백오십삼억 요청했어요. 천칠백억 배정해, 어디, 저 중기, 중진공은 삼백억 배정해놨는데 천삼백억 요청이 들어오고, 소진공은 천칠백억 배정해놨는데 백오십삼억. 이게 뭔가 아귀가 안 맞지 않아요? 그러니까 즉 필요한 곳에 제때 물을 공급해주지 못하는 상황 아닌가요?
저희가 사실은 그 소액 피해자가 숫자가 굉장히 많아서 저희가 그 소진공의 자금을 많이 배정한 건 사실입니다.
자, 그런데 좋아요. 소진공은 천칠백억 배정하고 뭐 중진공은 삼백억 배정했다 천억 늘리고 이런 상황 자체가 저는 솔직히 납득되진 않아요. 피해자 입장에서 서본다면 이 중, 중소벤처부의 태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신뢰하고 어, 중기벤처부가 그 정한 그 세운 대책을 신뢰하고 따라갈까, 이런 의문이 되는 지점이고요. 또 하나, 소진공이 왜 이렇게 신청이 작나, 천칠백억이나 배정했는데 이렇게 작나 봤더니 경영애로자금 신청 안내 자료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국세나 지방세 등을 체납한 소상공인들은 긴급 경영안내자금을, 안정자금을 대출받을 수 없다, 이렇게 안내해놨어요. 사기당해가지고 죽게 생겼는데 자기의 잘못이 아니잖아요. 티메프 사건에 의해서 지금 뭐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들이 자기 잘못 때문에 이 위기가 온 게 아니잖아요. 그런데 여기다 대고 개인 신용 등급 어쩌고 저쩌고 국세나 지방세 체납 어쩌고 저쩌고 이래버리면, 즉 허들을 높여버리면 자금을 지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당장 급하게 물이, 이 불을 끄려고 물이 필요한데 물 대신 기름 갖다 준 거죠. 이거 정화해서 써라. 어? 굵은 호수가 필요한데 조그만 호수 갖다 주고 어떻게 살아, 니들끼리 잘 살아봐 이런 거 아니에요. 약 올리는 겁니까? 약 올리는 거죠 이게. 이런 허들을 낮춰줘야 이 위기를 낮춰, 넘어갈 거 아닙니까? 안 그래요, 차관님?
예, 그 저희가 정책 자금을 지원을 할 때 사실 가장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, 그 국세 체납 여부입니다. 세금을 체납한 기업들까지 저희가 자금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
자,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즉 자신들이 사업을 잘못해서 체납된 세금에 대해서는 책임을 가져야죠. 근데 이 티메프라고 하는 사업이 자기의 사업 잘못 때문에 벌어진 사업이 아니잖아요. 사기당한 사람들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이 사기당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안정자금을, 긴급 안정자금을 요청하는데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면 어떻게 살아남습니까?
예, 그
그러니까 천칠백억 배정해놓고 백오십삼억밖에 신청을 못 받죠. 이거 빨리 수정해 주세요. 즉 티메프 사태의 상황이 인정되는 사람들은 그런 허들을 좀 낮춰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저희가 그 다른 신용이나 다른 그 조건들은 다 낮춰 드렸는데요. 이 그 세금을 체납하거나 국세를 이렇게 그 납부하지 않은 그런 기업들은 사실 저희가 그 정책 자금을 지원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.
자, 아니에요. 이번에는 티, 그러니까 즉 자기 잘못이면 책임을 져야죠. 자기가 사업 잘못해서, 투자 잘못해서, 장사 잘못해서, 게을러서 이렇게 세금 체급하는 거는 책임져야죠. 근데 이거는 사기를 당한 사람들인 거예요. 자기 잘못이 아니라.
예, 저희가 사실은 그 세금 부분은 조금 그 다른 그 자금의 지원 원칙상 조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
네, 우리 김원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우리 존경하는 송재봉 의원님 질의하시고 그 다음에 오세희 의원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